네.
네, 안녕하세요. 준희티비의 준희입니다. 준희티비의 준희, 아, 맞고.
제,
자, 오늘은 저의 조수 또, 어, 지, 태극지원님이 도우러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시,
자, 일단 이 플레이부터 우리가 이제 랜덤 무기 그걸로 지금 우리 이번 컨텐츠는 한번 랜덤 무기, 랜덤 무기 컨텐츠인데 이거
예. 아, 그리고 평지합시다, 평지, 이번엔. 음, 평지. 평지 할래요?
평,
아니면 이거 할래요?
어, 그냥 랜덤으로 해요.
아, 싫어요. 이거 하고 싶어요.
에?
아, 잠깐만요, 저도.
이거 선 없애.
아, 선 이씨 할 거예요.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갑시다. 어.
오, 해머?
어디?
어? 에?
어? 뭐 하세요, 니마?
아, 이거 무기를 랜덤으로 정해야 돼.
오케이. 아, 내가 좋아하는 목인데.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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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딜 간, 어, 때리지 마.
<laughs>
이 녀석.
우와! 어?
왜 다 살냐?
아, 잠깐만, 님.
아, 이거는 안 된다.
이거 무기, 아니, 이거 맵이. 아니야, 랜덤으로 해야죠. 이번 컨텐츠가 랜덤인데.
아우.
갑시다. 자, 이렇게 맨주먹으로 하면 레, 이게
랜덤이 됩니다. 어, 뭐야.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나 끼었어.
메롱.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나 끼었어.
<laughs> 와, 이거 마법 좋네.
나 왜 이래? 아니, 내가 끼었어, 애초에. 아니, 이게.
아, 잠깐만, 저작권. 아, 저작권.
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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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 저작.
아!
알라라, 어! 이마. 어딜 감히 건드리려고.
아, 오! Thanks.
아! No thanks.
뻥! <laughs> 자, 지금 몇 대 몇입니까?
난 no thanks.
이 대 영. 오케이. 포탈 일단 이쪽에다 설치해주고. 포탈! 어, 안 돼! 어.
죽으시려고 하셨군요.
내가 만든 거에, 내가 만든 거에 내가.
고맙습니다.
뿡! 메롱! 메롱! 어, 멜론? 아, 멜론? 아, 멜론? 아, 멜론? 아, 멜론? 아, 멜론?
오!
아.
와, 이거 마법사가 좋네.
순간이동을 하시니까 그렇지. 그래도 나한테는 못 당하는군.
아.
하하하.
아, 그래도 까비.
까비라니요. 어디서 그딴 소리를.
우와! 우와.
아, 아, 겁나 아프네, 저거. 어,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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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가 너무 셌다.
응, 내가 바로 이김. 아, 근데 저거 해머가 별로 안 좋아.
응.
아, 잠깐만요, 또. 이건. 나이.
아니, 얘 왜 계속 좋은 것만 같은 거 걸리냐, 왜.
하하.
얘, 이건 에바야. 아니, 쟤 같은 거 걸렸어요. 얘 핵 써요.
<laughs>
아, 무슨 핵임.
이거 진짜 조작 아니에요. <laughs>
야, 이놈아, 핵, 핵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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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쟁이야. 핵쟁이야. 이건 핵쟁이.
으아, 안 돼.
핵쟁이는 죽어야만 해. 핵쟁이는 죽어야만 해. 어, 어.
너도 죽어마야 해. 어, 근데 맞은 거 보임?
얘가 애초에 사람을 때려가니까, 오케이.
오, 은근슬쩍 피한다. 이거지.
이건데요?
으아.
아, 으.
굿바이. 어떻게 저렇게 약하지?
아니, 몰라요. 어, 평지맵인가?
아, 이게 뭡니까?
평지맵인 것 같은데요, 이번 거.
응, 아니야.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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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원, 투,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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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잽, 잽, 잽.
뿡, 뿡, 뿡,
잽, 잽, 잽.
뿡.
아.
올릴 때 올라가. 뿡. 어? 내가, 내가 졌네?
<laughs>
아, 메롱.
남 때리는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사.
와.
아니, 내, 아니.
댄스 하는 거 보임? 나이스. 뿡. 나이스. 뿡.
아니.
나이. 뿡. 뿡. 뿡.
아니, 에바야. 에.
오, 나이스.
아!
아.
어딜 감히 대왕뽕을 실행하려고. 오지마.
어?
이겼다. 간발. 아. 에바.
응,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네. 오, 골대 메로나.
야, 이거 랜덤 무기 재미, 아. 이거 왜 이렇게 저작권이 많이 나오죠?
글쎄요, 제가 하나요. 빵!
아, 뭐야. 왜 나만 느린 거 같지? 올라가자.
아,
맞아라! 치아!
에임이 안 좋다, 너.
둥둥둥둥둥. 아, 정말, 안 돼! 이야! 오! 으아, 으아!
와, 야, 이걸, 이걸 또 이렇게.
이요! 어디서?
아, 까비.
오! 아! 나이스!
아, 아, 까비. 와, 한 대만 맞췄으면 됐는데.
와!
와, 간발의 차로 이게 되네. 야, 간발의 차로 진짜. 나 진짜. 바나나.
오! 안 돼!
떨어져라. 바나나.
아, 진짜 까비.
바나나.
응, 잡고, 순간 이동 못하고, 순간 이동하고, 순간 이동하고, 순간 이동하고, 순간, 아니, 왜 이렇게 순간 이동만 나와? 와! 아! 와. 안 돼! 안 돼! 아, 저거 이때 딱 순간이동 나와야 되는데, 핑크색.
아, 인정. 근데 또 나오라 할 땐 겁나 안 나와요.
뚱! 뚱!
아, 각 잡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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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네.
와, 이거 진짜. 랜덤 무기 진짜 재밌어요?
에, 결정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광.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아, 나는 불의 힘을 가진 불사조! 불의 힘! 아, 잠깐만. 안 돼! 아, 아!
<laughs>
불의 힘!
이 물의 힘한테 지어요.
응, 메롱, 메롱!
메롱! 아.
어, 뭐야? 너 왜 죽었니? 님 왜 죽었어요?
아.
<laughs> 그렇게나 말했지 왜 죽었냐? 어, 뭐야?
<laughs> 관절 꺾기?
에바야. 야, 이건 에바!
나이스. 에베레스트산! <laughs> 우와! 오!
컷.
어?
<laughs> 한 방이다.
야, 타노스 진짜 좋네.
아니, 님이 못한 거예요.
그런가? 아니, 나 왜 아까부터 왜 똑같은 거 같지?
그건 기본 탓.
아, 고자라니!
그래, 네가 꼭 그렇게 될 거야. 어. 고자라네. 김두한 대장!
<laughs>
<clears throat>
어떠시요?
김두한 대장!
으, 우와.
김두한 대장!
안 돼!
김두한 대장, 뭐하냐?
<laughs> 봄날, 어?
봄날 대 봄날.
이야! 오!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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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로!
야, 이걸 죽네.
와, 점프로 내가 이겼어.
넘기기.
띠용!
아!
띠용!
또 <laughs> 잡았다.
메롱! 에?
다리 잡았다. 난 물귀신이다.
아, 또 저작권.
난 물귀신이.
우에! 우에! 랄랄랄랄랄랄라. 네! 으. 아, 잠깐만.
어, 뭐야.
여기 평지? 그럼 님이, 님이 좀 약한데?
평지면 이, 약하다니요. 그런 섭섭한 말씀을.
자, 나의 신무기가 나올 때까지! 그래. 이야,
약하다니, 그런 섭한 말씀.
뛰어!
그런 무슨 섭, 섭한 말씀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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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야, 이걸 지네.
아, 와, 거의, 거의,
아, 개, 달피였는데. 아니, 야, 이건 에, 야, 아니, 이걸 밀잖아요. 이건 에바입니다.
아닙니다.
예.
너무 못 지나가.
어, 잠깐만, 야, 야, 이건 너무한데. 어.
이걸 안 지키네. 어, 어.
아, 근데 부메랑은 근접 그 무기야.
찍어라.
이야. 어?
아, 어, 뭐야. 나 왜 죽어? 에바야. 판사님 이거 에바. 넌 뒤졌다.
슈퍼맨.
아니야, 이게 어, 왜? 야, 이건 에바야. 이놈아. 야, 이건 핵입니다. 야, 이놈 핵이야.
오, 우와. 멋있다.
이거 핵임. 이 자식 핵입니다. 이 자식 핵입니다. 핵은,
막아버리기, 막아버리기.
핵은 처단해야 돼. 핵은 처단.
오, 승리의 세리머니 좋은데.
난 뒤졌다.
나는 이렇게 함께 싼다. 자, 일단 쌍칼로. 자, 응, 안녕.
아니. 아니. 아니, 나 왜 이거 계속 같은 것만 나오냐.
응, 메로, 어? 아, 내가 걸린 거구나.
<laughs> 바보.
아, 잠깐만, 여기에선 좀 내가 약한데?
어, 너 일로 와.
아니야, 한번 이것도. <laughs> 아, 까비! 이거 진짜 맞았으면
한 대요.
했는데. 으아.
두 대.
세대요.
두 대. 세, 세 대.
아, 잠깐만, 님.
네 대, 다섯, 여섯, 일곱.
으아. 우와. 우와. 아. 아, 잠깐만. 그리고 님, 좀, 이거, 나 안 보이게 좀 하지 말아요.
아니, 안 보이게 하는 거라니. 이거 조종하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오케이, 시작부터.
석판 소리 하시네. 어? 여기 똑같은 맵이네. 이러면 님이 불리하죠. 맞추는, 맞추는 게 좀 불리할 텐데. 어.
근데 왜 님이 왜 더 지고 있죠?
어? 내가 지금 너한테 맞아주고 있는 거야.
에?
아, 이거 손이 미끄러졌. 어딜. 아! 아니! 내가 내 거 해줄게, 아니.
아하하하.
와, 파이어! 파이어!
아, 잠깐, 이거에는 내가 좀 불리한데?
불리하긴 개뿔 이기고 있구만. 으, 아!
이렇게 이기네?
야, 아니, 손이 미끄러워서 그래. 아니야, 네가 반칙을 써서 그래.
띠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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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뭐? 아니, 왜?
<laughs>
이게 여기서 왜 스킬을 써야 되는데?
자, 자, 제가 지금 이십사 대. 이야! 이야! 한 대요? 으아! 오, 잠깐만, 나 죽는다.
죽어.
안 돼! <laughs>
에헤헤. 에헤.
이런! 오, 다행이다. 방패! 자, 근데, 이거 어떡하냐요?
어, 글쎄, 어, 살려주세요.
넌.
못 지나간다냐? 어, 가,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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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 이걸 사네.
어, 우와! 아, 난 여기서 레드색만 나와야 돼.
와봐. 우와!
쩌!
그 전에 내가 잘라주지.
쩌! 어?
자신 갈르기. 얼음 생성 땅.
띠용! 어?
어!
어?
어, 어, 뭐야? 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야, 여기 뭐야?
어?
아니, 여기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이건 뭐야?
오!
이건 뭐야?
자!
거기서 있어. 거기 있어.
이야!
가만히 있으래요. 아, 마, 마, 마지막 한 방.
안 돼!
마지막 한 방 덕분에 이겼다.
와, 이걸, 이걸 또 이기네.
지금 몇 신데 아직도 안 일어나? 오늘 백냥 먹으러.
자, 덤!
어,
덤!
거기 앉으면 안 될 텐데. 안 될 텐데, 앉으면.
덤!
으악! 아니, 여기선 저게 제거, 세네. 사기네.
덤!
<laughs>
아, 안 돼.
야, 이거 세다.
신의
어?
안 센데요?
능? 띵? 자, 쌍칼! 네. 자, 방금 저희 부모님이었고요. 으악!
아, 없어져라! 가라!
야, 히야, 치야, 갈랐지! 아!
아, 아니, 에바야.
등!
그, 아니!
능. 아, 님, 나 필살기 안,
아니, 니가 밀어서 이거 이렇게 됐잖아, 이놈아! 아니, 니가 잘못했잖아!
아, 아니, 님이 나, 내, 나 필살기가 안 보이게 했잖아.
아니, 어찌라고 내가 운동하려면 그거밖에 없는데, 니는 나 죽였잖아! 니는 나 죽였잖아!
으아하하.
죽어라! 니도 한번 맛봐봐라, 이런 걸.
어? 어.
어딜 가려고? 어딜,
메롱. 메롱, 메롱.
어딜 가려고? <clears throat> 제발. 제발!
찌야!
안 돼! 아, 야, 이게 안 맞네! 아, 아!
아!
아, 살았다. 간발의 차로 살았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준희티비의 준이었고요. 자, 이제 오늘 할, 오늘 한 게임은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두 다 안녕. 안녕 해야지.
안녕.